로봇 청소기를 선택할 때는 다양한 모델 중에서 어떤 것을 고를지 고민이 되실 텐데요. 저는 여러분을 위해 세 가지 모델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모델들은 집안 청소를 도와주는 신세계적인 기술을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모델은 로보락 에스 칠 플러스입니다. 이 모델은 집 구조를 파악하여 효율적으로 청소해주는 엘디에스를 장착하고 있어요. sensing 능력, 청소 능력, 흡입 능력이 로봇 청소기의 성능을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인데 에스 칠 플러스는 이 모든 면에서 탑급의 성능을 보여줍니다. 집안의 구조를 입체적으로 파악하고 동작을 방해하는 요소들을 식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오 밀리미터의 단차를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었기 때문에 담요나 옷감과 같은 장애물을 쉽게 넘어서 청소가 가능합니다. 물걸레 기능도 패브릭 소재를 감지하여 더러워진 패브릭에 물을 덧칠하지 않도록 멈추어주고 청소 후에도 물걸레를 젖은 채로 바닥에 놓지 않도록 신경 써줍니다. 또한 삼천 회의 음파를 사용한 진동으로 청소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전 모델인 에스오에 비해 무려 네 배나 향상된 청소 능력을 보유하게 됩니다. 추가로 하방으로 눌러주는 압력힘을 기존에 비해 영 점 육 킬로그램으로 증대했기 때문에 더욱 깨끗하게 청소가 가능해졌습니다. 먼지를 흡입하는 메인 스크롤의 경우 나선형의 꼬임 방지가 적용되었고 바닥에 밀착하여 면도를 해주는 듯한 느낌으로 동작하게 됩니다. 먼지통의 사백칠십 밀리리터 용량과 물탱크 삼백 밀리리터 용량도 적지 않은 편이기 때문에 한 번에 세 시간 정도까지 동작이 가능합니다. 배터리 용량도 충분한 편입니다. 현재 가격은 구십만 원대이며 약 이천이백 개의 상품평이 있습니다. 가장 인기 많고 가성비 좋고 잘 팔리는 제품을 사고 싶다고 한다면 이 제품 강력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모델은 에코백스 디봇 티십입니다. 이 모델은 열기를 사용하여 걸레를 말리는 기능을 갖추고 있어요. 가열된 바람을 이용하면 걸레 말리는 시간을 크게 단축할 수 있습니다. 흡입구와 회전자, 강력한 흡입력을 제공하는 모터, 그리고 육 엔 회전 물걸레까지 다양한 청소 메커니즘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디티오에프 sensing 기술을 사용하여 청소 공간을 신속하게 인식하고 이동 경로를 계획합니다. 에코백스 디봇 티십이 제공하는 청소 메커니즘은 크게 사 단계로 구성됩니다. 하단부에 자리 잡은 흡입구는 세 개의 파트로 구성되어 서로 다른 방향으로 회전하며 이물질을 흡입합니다. 거기에 사이드에서도 세 개의 날개를 가진 회전자들이 이물질을 메인 흡입구로 모아줍니다. 본체 내부 한가운데에는 최대 오천 파스칼이라는 어마어마한 흡입력을 동작시킬 수 있는 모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마무리로 에코백스 디봇 티십이 자랑하는 육 엔 회전 물걸레를 사용해서 청소를 마무리합니다. 또한 카메라로 집안에 움직이는 사물을 감지하고 실시간으로 목소리를 전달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하며 기존의 일반적인 침대, 소파 등의 가구나 전선, 신발 등을 넘어 바닥의 종류 등 좀 더 다양한 사물과 생물은 인지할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용량의 에너지 배터리를 사용했기 때문에 청소를 최대 네 시간 이상까지 이어갈 수 있습니다. 현재 가격은 구십만 원대이며 약 이백사십 개의 상품평이 있습니다. 기능적으로 어느 하나 빠지는 게 없으면서 고가품들 중에서는 저렴한 편에 속하며 걸레까지 알아서 말려주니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어 편의성에 중점을 두셨다면 이 제품 강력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모델은 삼성전자 비스포크 제트 로봇 청소기입니다.
이 제품은 앞에서 설명드린 두 제품에 비해 상대적으로 가격이 많이 저렴해서 하나의 대안으로 생각하실 만합니다. 이전에 비해 로봇 청소기의 상품 퀄리티가 많이 개선되었으며 삼성의 세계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특히 초강력 진공흡입이라는 기능을 갖추고 있어서 미세먼지까지 청소할 수 있습니다. 이 모델은 사이클론 포스를 이용하여 강력한 흡입력을 제공하여 깔끔하게 먼지를 제거합니다. 또한 도크를 청정 스테이션이라고 부르며 청소를 마친 본체가 다시 깨끗해지는 곳으로 사용됩니다. 먼지통에는 가열된 공기가 pulsing되어 먼지를 흡입하고 로봇 청소기는 자동으로 청정해집니다. 또한 이물질을 자르는 그라인더를 장착하여 머리카락과 같은 장애물을 제거하는 기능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청소기의 성능 저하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삼성 제품이기 때문에 어플을 통해 조작할 수 있으며 사용자는 리모트 컨트롤이나 청소 구역 지정, 현황 파악 등 다양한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집안 매핑이 완료되면 사용 금지 구역을 설정하여 중요한 물건들을 보호할 수도 있습니다. 놀랍게도 이 작은 청소기에 네 개의 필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금속, 스펀지, 마이크로, 고성능의 필터들이 한 단계 한 단계 거치면서 이물질부터 미세한 세균 덩어리들까지 완벽하게 걸러줍니다. 현재 가격은 오십만 원대이며 약 천오백 개의 상품평이 있습니다. 가성비 좋고 에이에스 좋은 대기업 제품을 선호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세 가지 모델의 소개였습니다. 이 중에서 여러분의 요구사항과 예산에 가장 적합한 모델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모두 탁월한 성능을 자랑하고 있으니 집안 청소를 효과적이고 편리하게 도와줄 것입니다. 선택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제품의 상세한 사항은 더보기란을 확인해주세요. 다음에 또 좋은 제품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